자, 이제 부안대회 아마도 이 경기가 끝나고 김포대학교하고 다산하우징 여수시민족구단 그리고 이천시민족구단은 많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체전부 세터 중에서는 형규하고 박경범 세터를 쌍탑으로 봐요. 물론 김성길 선수도 있지 않냐라고 이제 말씀들 하시지만 사실 김성길 선수가 만약에 박서후의 상대편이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과연 그렇게 해낼 수 있을까? 데이터가 안 떠올라요. 박경범 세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콜을 많이 해줘요. 길다, 멀다, 붙었다, 가깝다 이런 걸 해서 콜을 계속 하니까 그 팀 자체의 텐션이 내려가지 않게 하고 집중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면서 또 피지컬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수비 영역이 조금 더 넓어요. 더군다나 박경범 세터도 기마 자세를 취합니다. 그 큰 키에서도. 그리고 박경범 세터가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공이 굉장히 부드럽게 가요. 여유 있게 가고, 그리고 항상 자세가 공격수에게 맞춰주려고 해요. 내가 이렇게 올렸으니까 이렇게 때려가 아니고 어떻게 올려줄까, 어떻게 맞춰줄까, 어떻게 보내줄까, 이 마인드로 공을 띄워줘요. 물론 공격력도 갖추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공격수에게 부담을 안 주려고 어, 실, 범실을 해도 안 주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 두 세터를 탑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제 그 자리에 또 누가 쌍탑으로 라이벌로 올라올런지는 요번 시즌을 지켜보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쓰리터치 투바운드에서는 누가 제일 힘드냐면 그래도 공격수가 제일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호흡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바운드가 있을 때는 한 호흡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거든요. 근데 이제 노, 어, 바운드 없이 다이렉트로 공격을 하려고 하면 그 호흡을 빨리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때리기 전에 호흡을 이제 가다듬고 때려야 되는데 그거를 빨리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스텝들이 더 빨리 분주하게 움직여야 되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체력전으로 어, 소모가 많아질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관점은, 저는 사실 부안대회에서 비가 왔잖아요. 오전에 살짝 비가 왔고 선수들이 막 이제 미끄러지고 그런 것도 많이 봤어요. 미끄러지면서 기동력이 떨어지고 잡을 수 있는 것들을 달려가다가 못 달려가고, 특히 역동작에서 많이 넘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연타 잡으러 갈 때 선수들이 미끄러지는 경우도 그런 경우도 많이 봤고, 저는 비가 오니까 진천런이 성적을 반반이겠다 그랬어요. 이렇게 성진건설하고 이렇게 경기를 했을 때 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영상을 보니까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선수들은 미끄러지고, 오, 박서후 선수가 미끄러짐 원활하게 자기 공격하기 힘들 텐데 괜찮게 때리네 라고 계속 봤었죠. 계속 보다 보니까 타점이 낮아졌더라고요. 서후가 스탠드에서 때리는 안축이나 발등이나 이런 동은 거의 어깨 타점에서 때려요. 들어차기 동작에서는 뭐 자기 머리 정도에서 때리는 높이가 되고 몸이 이제 기울어지니까 살짝. 근데 어깨에서 때릴 게 살짝 명치로 내려오더라고요. 명치로 거의 뭐 반끝 차이인데 명치로 내려오고, 어, 자기 머리 높이에서 때릴 게 어깨 정도에서 살짝 내려오더라고요. 타점이 낮아졌네 라고 저는 봤거든요. 미끄러우니까 좀 타점이 낮아져서 때렸나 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우승을 했구나. 서후가 더 다듬어졌구나 라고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서후 통화 한번 했죠. 왜 그렇게 타점이 조금 낮아졌냐라고 물어보니까 미끄러워서 그랬다고 얘기를 해요. 미끄러움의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미끄러움의 체전부 선수 중에서 제일 취약한 사람은 박서후, 그 다음에 허남현 선수가 그 다음 이제 취약할 거고, 그 다음에 아마 전유현 선수일 것 같고, 서영민 선수나 이성호 선수는 거의 같아 보이고. 자, 제가 이거 영상을 하나 올려줄게요. 사실은 제가 영상 안, 안 올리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 너는 어깨에서 때린다고 그랬거든요. 완전히 접었다가 핀다고 때렸고, 저는 스물네 살 때 시합 나가면 우수비 쪽으로는 거의 안 때렸어요. 전부 다 공격수, 좌수비 쪽, 그리고 가운데 여기밖에 안 때렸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점수가 나니까 굳이 저기를 때릴 이유가 없었죠. 세터 쪽을 때릴 이유도 없었고, 그냥 가운데하고 좌수비 쪽 그 대각선 공격하고 공격수 앞쪽으로 때리는 것만 주로 때렸어요. 그래도 다 점수가 나오니까. 그런데 스물, 스물다섯까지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안 하고 다시 사십 다 돼서 이제 시작했거든요. 바닥이 미끄러우면 타점이 내려가요. 근데 한번 여기서 봐, 봐줄 거는 서후하고 저하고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 다리 다치기 전에 때리는 모습이니까. 저희 체육관 바닥이 되게 미끄러워요. 그러니까 제가 풀스윙을 할 수가 없고 선수들을 돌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보이는 대로밖에 못 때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점도 미끄러우면 타점이 낮아져요. 왜냐면 다리를 들면 들수록 더 몸이 기울어지니까 딱 중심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다리를 못 들어요. 먼저 이 축의 디딤발을 한번 봐주시고요. 이, 이렇게 해서 돌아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 축발이 딱 펴지는 걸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때리는 발이 접었다가 딱 펴지는 거, 이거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몸이 도는 거. 어, 몸이 회전각을 쓰면 돌아요. 근데 회전각을 안 쓰면 딱 돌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회전각을 쓴다는 건 더 힘있게 강하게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몸이 회전까지 시켜서 직진성과 회전성을 같이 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때리면 몸이 돌아요. 그러니까 한 바퀴 돌면서 때려요. 그러니까 그 영상도 같이 제가 넣어드리고, 바닥이 미끄러우면 타점이 내려간다는 것도 같이 염두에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회전각을 못 쓰면 안축으로 때렸을 때는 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뒤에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수비가 들어서면 안축으로는 못 들고 거기다가 이제 발코를 섞어서 때리죠. 그러니까 힘을 빼고는 그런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진 보셨을 거예요. 그 종아리에 들-, 힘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 그 사진을 여러분 보실 거고, 혹시 기회가 되시면 공격수들이 종아리 근육을 한번 보십시오. 그 종아리 근육이 언제 들어가는지, 언제 종아리 근육이 힘이 빡 들어가는지 보십시오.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딱 들어가요. 때리는 그 순간, 바로 시작하는 그 순간에 그렇게 힘이 들어가요. 이제 제이 원 리그가 시작이 됩니다. 상금은 남자부가 우승이 천만 원, 이 등이 이제 오백만 원, 그리고 삼 위가 사백, 사 위가 삼백오십, 오 위가 삼백, 육 위가 이백오십, 칠 위가 이백. 여자는 우승 삼, 우승 오백, 준우승 삼백오십, 어, 삼 위가 이백오십, 사 위가 이백, 백오십, 백이십오, 백, 그 다음에 칠십오. 총 십일 주 정도 진행이 되고요. 우주 국민체육관에서 진행이 됩니다. 첫 시험 경기가.
그 팀 수는 일단 다산하우징하고 김포대는 안 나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김포대는 소디안 레오파드로 이태호와 권성아가 가고 족구트윈으로 장태호가 그리 가서 제이리그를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오월 이십오일부터 진행이 되고 케이비에스 N스포츠에서 방송이 되고, 어, 방송 경기로 제이 원 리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선수들이 왔다 갔다 경비도 많이 들겠지만 그래도, 어, 무주에서 이제 제이 원 리그가 시작되는 것만큼 좋은 경기들이 펼쳐지고, 어, 멋진 장면들로 인해서 족구 팬클럽이 확장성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족구트윈의 이제 전희진과 정현진 선수가 김경동, 옹현현, 그다음에 공성균, 장태호하고 이렇게 같이 추천할 수 있어서 좀 더 다양성 있는 대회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어렵게 제이리그가 시작된 것 같아요. 각 그 팀별로 대표자 회의나 또 감독들께서 어느 팀들은 좀 고민 좀 많이 하신 것 같고, 그냥 본인들의 어떤 서운함이나 아쉬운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선수들을 위해서 그냥 제이 원 리그를 참가하는 팀들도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것만큼 잘 준비해서 효과가, 효과를 이룰 수 있는 대회가 되기를, 어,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족구 디비전 제이 원 리그 드디어 시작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얘기는, 음, 다음 달에 예, 또 뒷얘기가 또 있는 것들을 모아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